충정이야 죽었다 죽었다 말해봐 재밌는 거하는것 같은데 저는 오로지 나의 사랑하는 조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 배신자 새끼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 조용히 해결하겠습니다 곽 실장이 또 탱크를 돌린 모양입니다 여기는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 이새끼 Are you the real thugs here? 김 부장도 내가 그만두이바라나 제가 가까이 옆을 지키겠습니다. 계엄령 선포하시죠. 뱅크로 밀어버리면 끝입니다. 커커. 계엄령은안됩니다 지금은 나 협박해? 위로 원하십니까?